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 백성을 낮추소서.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사람이 감당하기 어려운 큰 일을 만나면 두려움에 빠지기 쉽습니다. 내가 조절할 수 있고, 내가 감당할 수 있고, 내가 익숙하고 잘 아는 상황이라면 얼마든지 잘 할 수 있는 것들도 두려움에 빠지게 되면 당황한 나머지 그것들을 감당해내기 어려워하고 자기 중심을 잃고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오늘 시편 56편은 표제에 보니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힌 때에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사울 왕을 피해서 다윗이 놉 땅에 있는 제사장을 만나러 갔다가 그곳에서 떡과 급하게 얻은 블레셋 장수 골리앗의 칼을 가지고 있을 때에 사울 왕의 목자장인 도엑이란 사람을 보게 되고 그것도 안전하지 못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자 이제 가드왕 아기스에게 자기의 처신을 맡기기 위해서 갔을 때인 사무엘상 21장에 있는 말씀이 이 성경 말씀의 배경이 됩니다. 다윗이 두려웠을 때에 또 곤란했을 때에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을 찾아간 것은 잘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안전한 것을 느끼지 못하고 두려운 나머지 자기가 골리앗, 블레셋 장수의 목을 베었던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자기가 죽였던 그 골리앗의 칼을 들고 블레셋 왕에게 나아간 것을 보면 꼭 섭을 들고 잘 타는 볏단을 들고 불길에 뛰어드는 다윗이 그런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다윗은 사무엘을 찾아가지 않았을까? 혹 사무엘이 죽은 걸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에게 기름을 부은 사무엘은 성경을 읽어보면 사무엘상 25장에 그의 죽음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제 생각에는 처음부터 다윗이 놉 땅에 있는 제사장을 찾아갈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사무엘을 찾아가서 사무엘님, 사무엘님, 왜 저에게 기름을 부으셨습니까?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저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하셨습니까? 왜 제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 이 이스라엘의 왕이 다음의 왕이 될 거라고 하셨습니까? 하나님께 물어봐 주십시오. 오히려 제가 이 일로 인하여서 더 난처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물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다윗이 두려움에 빠진 나머지 사무엘을 찾아갈 생각을 하지 못하고, 또 오늘 시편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 내가 두려움 중에 있습니다. 그 두려움 중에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시편에 있는 이 말씀의 표제에 보면 인도자를 따라 요낫 엘렘 르호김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는데, 요낫 엘렘 르호김이라는 표현은 먼 지방에 떨어진 소리를 내지 못하는 비둘기라는 뜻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마치 다윗이 자기의 본향을 떠나 정처 없이 멀리 떠나 아무 소리도 낼 수 없는 비둘기와 같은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가야 할 사람이 멀리 멀리 떠나버렸습니다. 그리고 두려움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 1절과 2절에 다윗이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아멘. 다윗을 치려고 삼키려고 압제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가운데 다윗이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두려움 가운데 어떻게 이 몸 하나를 운신할 수 있을까 생각하고 피난한 곳이 오히려 그에게 더욱더 큰 근심과 위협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저는 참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째서 다윗이 블레셋에 갈 수 있었을까? 성경학자들이 이때 당시 상황을 연구해보면 이때 당시에는 블레셋 같은 경우는 한 나라가 아닌 5개의 도시 국가들이 분봉왕으로 되어 있었고, 이때 당시에는 싸울 수 있는 그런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 귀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윗과 그의 소년들이 싸움에 능한 자들이기 때문에 다윗의 생각에는 그들이 가드왕 아기스에게 그나마 다른 지역에 있는 다른 블레셋 왕이 아닌 가드에 있는 아기스에게 갔을 경우에 그 아기스가 자기를 싸움꾼의 하나로 그렇게 병력으로 인정해줘서 이렇게 싸움에 같이 나갈 수 있는 사람으로 품어줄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잘못되긴 했지만 그런 판단을 했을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와 함께한 다른 장군들은 다윗이 사울의 사위인 것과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근데 그 만만이 누구입니까? 블레셋 사람들을 죽인 그 숫자 아닙니까? 이것으로 다윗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오히려 더 미워하는 상황에 처한 것을 우리는 성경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때 말씀은 굉장히 짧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다윗이 헤쳐나오기 위해서 그 머리를 문에 끼적거리면서 자기의 수염에 침을 흘릴 정도로 미친 척을 합니다. 그래서 가드왕 아기스가 어떻게 해서 저런 미친 사람을 나에게로 데리고 왔냐고 내쫓아 버립니다. 아주 짧은 구절만 나와 있었지만 사실은 그 위급한 상황에 다윗이 미친 체를 하면서까지 그렇게 그곳을 벗어나려고 할 때에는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 사람들이 나를 삼키려고 합니다. 나를 압제하려고 합니다. 내가 죽음의 위협 속에 있습니다. 내가 두려움 가운데 있사오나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나를 건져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그렇게 의지할 때에 마음의 변화가 생깁니다. 4절 말씀에 보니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말씀하십니다.
다윗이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니 마음 가운데 있던 그 두려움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긍휼히 여기심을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아멘. 하나님, 제가 이렇게 유리하면서 슬픔 가운데 울고 있습니다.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먼저 나아가야 했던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도 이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 가나안 땅에 정착했을 때에 아브라함에게 닥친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그 땅의 기근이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어찌하여서 저를 여기로 보내셨습니까? 이 기근이 제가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 저를 여기 보내셨사오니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하는 것이 먼저였을 텐데 아브라함이 그 기근을 피하여서 애굽 땅으로 내려갑니다. 애굽 땅으로 가면서 또 자기 아내 사라가 너무 아름다우니 자기 아내를 빼앗기고 자기는 죽임을 당할까 두려운 나머지 내 아내가 아니라 내 누이라 하고 왕에게 자기 아내를 바치려고 했습니다. 결국엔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다 처리하셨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가라고 했고 그 말씀을 의지하여 갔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책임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윗 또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시려고 기름을 부으셨으니 하나님이 책임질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떠합니까? 하나님께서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셔서 예수 믿게 하시고 그 피로 우리의 죄를 씻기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다윗과 같이 아브라함과 같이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 힘들고 어려운 일 만나면 누가 책임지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실 줄 저는 믿습니다. 우리는 다윗과 같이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고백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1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하나님이 내 편이시면, 하나님이 내 편이시면, 주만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내가 이길 수 있음을 믿습니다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0장에 보면 제자들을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전도하러 보냅니다. 그런데 그들이 전도하러 나아갈 때에 그들을 박해하고 고난을 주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희를 세상에 보내는 것이 마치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거기에 덧붙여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그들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사람의 몸도 그 영혼까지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두려워하고 경외해야 될 분이 하나님이시지 우리의 몸만 해할 수 있는 세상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과 영혼도 능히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 그분을 진정으로 우리가 두려워할 때 세상은 겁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분이 내 편이 되시면, 아니 내가 그분 편에 있기만 하면 우리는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12절 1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습니다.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다윗과 같이 고백하는 사람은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 역시 이 비밀을 알았는지 고린도후서 4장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박해를 받아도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믿음으로써 일어나시고 승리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세상을 싸워 이겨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셔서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우리 앞에 있음을 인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두려운 나머지 하나님께로 피하고 하나님을 먼저 의지하는 그것을 잊어버리고 세상을 의지하는 미련한 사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해주시고 늘 하나님만 바라보게 해주셔서 어떠한 일을 만나든지 나의 참된 도움이신 하나님께 먼저 가서 아뢰는 지혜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두려운 일을 만날 때에 참된 능력의 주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만 나의 도움을 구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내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두려움 물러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내 편이시면 저들이 물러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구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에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나아가 이겼던 것처럼 저희들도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루하루 믿음의 삶 가운데 승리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